몽키 씨 딱 찢어 갈겨. 어, 찍어요. 몰래 하려고 그랬는데. 아, 빨리 드세요. 굳은 일은 제가 할게요. 모두 화이팅! 힘든 일은 내가 할게. 빨리 가서 먹어, 얘들아. 꺼, 이제.
안녕하세요. 비제이 철룡입니다. 저는 지금 라방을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즐거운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모드는 시네마틱 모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최신식 기술을 여러분들한테 보이려고 찍고 있고요. 지금은 삼십만 명의 지금 구독자분들이 제 라방을 보고 있지만 언제나 겸손하고 초심 잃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저는 좀 더 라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브이로그로 찍는 거라서 어, 브이로그에서 확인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럼 이상 철룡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라방이 끝나면은 매일마다 이렇게 좀 우울해요. 음. 또 산책하는 것 좀 찍어볼게요. 오늘도 재밌었어요, 구독자분들. 너네 얼굴 안 나오게 찍을게. 네. 몽키 안녕. 깐네 안녕. 철룡이 안녕.
미안해요.
이 대가리도 작은 애가 왜 끝까지 뒤에 있는 것 좀 봐. 대가리도 작은 애가 짜증나게. 오늘은 몽키와의 데이트. 통삼겹을 먹으러 왔다. 돼지야 돼지야 미안해. 맛있게 먹어줄게. 우리 몽키는 어떤 소시지가 제일 좋아요?
이거요.
이거?
네.
나도 이거. 그럼 제일 싫은 소시지는? 하나, 아니, 하나 숫자만.
이거요. 아, 이거예요.
하나, 둘, 셋. 맞는 말이야. 그 다음 싫은 거. 하나, 둘, 셋. 이거. <laughs> 동양인은 동양인인가 보다.
맞아요.
저희는 먹는 소시지를 말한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만두 먹는 나라란다. 만두 먹는 초철용. 나는 김치만두. 너는 무슨 만두니?
오늘은 골목식당에 나왔던 톳김밥을 먹고 또 솔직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썸네일로. 이게 졸라 많잖아. 근데 비린맛 하나도 안 나고 깔끔하다. 응. 우리 동네에 있으면 진짜 일주일에 한두 번은 시켜 먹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laughs> 브이로그인데 그냥 말해놓고도 어이가 없네. 오랜만에 브이로그인데 지금은 명동에서 체중계를 사고 몽키를 만나러 종로로 가고 있습니다. 예쁘죠? 작년도 솔로, 재작년도 솔로, 삼 년 전도 솔로, 사 년 전도 솔로, 오 년 전도 솔로, 육 년 전도 솔로, 칠 년 전도 솔로. 에브리바디 솔로. 거진 두 달 만에 종로인데 깜짝 놀랐어. 지금 일곱 시 피크타임인데도 나 가게 했을 때랑 비슷하네요, 사람이. 음, 넌 언제 팔릴 거니? 저 간판 보기가 싫다야. 와, 일단 튀김을 내려놓는다. 자, 간장을 뿌린다. 비벼서 먹으면서 하나씩 먹으면 성공! 오늘 오랜만에 회식. 그리고 나는 골드 메달리스트. 음.
맛있다. 오늘 데이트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저요? 저 찍고 있는 거죠 지금?
어떨까요? 오늘을 설명하자면?
오늘? 음... 심플하고 재밌었어요.
마지막 손인사 한번 해주세요. 나랑 잘 어울리는 라운지. 또이 잘했고. 네. 물고기야 물고기야 행복하게 잘 살렴. 물고기야 연말 잘 보내. 음! 서울 스카이타워에 왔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야경을 재밌게 찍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아, 귀 멍멍할 것 같아.
조선시대 경복궁 근정전에서 시작하여 근대의 광화문 거리, 한강을 중심으로 한 현대 서울의 발전 롯데월드타워의
음, 개빨라 지금. 느껴져, 그 빠른 게.
그러다가 떨어질 것 같아.
건설모습을 감상하실.
안녕하세요. 이곳은 스카이시티입니다. 처음 왔는데 되게 예쁘고 좋네요. 좀 더 둘러보실까요? 썰매 달리기 상쾌해.
우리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여기 유리 유리바닥.
응. 몽키의 맹고. 역시 성수주 같죠? 저는 아메리카노.
레전드.
우리들의 파티. 음료. 예술가. 이런 거 사주고 싶은데 약간 키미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 자밀라라. 음. 근데 어, 너무 비싸요, 여러분들. 어. 뭐 수주 타산이나 맞겠어요, 이거? 우리 파티 용품입니다. 당당하게 레인보우입니다.
이거 떨면.